밀루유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알림 필수.
이렇게 꼈냐? 왜 이렇게 입질 안 해? 어, 쳤다. 쳐.
치지 말라며.
쳐, 쳐도 돼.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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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잡아야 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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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비단잉어. 저 비단잉어 잡아야 됩니다. 저거. 분명 있죠, 저 비단잉어. 저거 잡으면 오늘 대박 나는 거예요. 비단잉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네, 밀루유떼입니다. 네, 드디어 밀루유떼가 민물 어, 실내 낚시터에 출조를 했습니다. 네, 이곳은 어, 주안에 있는 주주 실내낚시터 클럽이라고 합니다. 네, 이곳에서는 어, 잉어를 비롯해서 메기, 붕어, 또 비단 잉어 등 다양한 어종이 어, 잡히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어, 시원한 찌 입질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찌 입질 영상 보면서 어, 즐거운 어, 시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밀루유떼도 열심히 해서 어, 재미있는 영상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좋았어.
자,
파이팅 한번 하죠.
화이팅! 이렇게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민경아 여기 여기. 자, 메기 한번 잡아주세요.
네?
메기.
메기.
가만히 있고 다리만 살짝 내린 다음에 떨어지지 말라고 살짝만 고정시켜주시면 돼요.
네.
하고 던지실 때는 메기가 여기 그러면 제일 멀리 나가는데 물속에서 이렇게 누웠다가 일어났다 진짜 작게 오는 애들은 이래.
네.
이때도 세요.
이때 쳐야 돼.
그래서 근데 내려가는 순간이 물고기가 이게 떡밥을 쑥 하고 흡입을 한 거고 올라오는 순간이 물고기가 떡밥을 다시 뱉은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는 그 순간에 물고기가 떡밥을 가지고 있을 때 내가 챔질을 해서 물고기 잡아야 돼요.
아, 아.
그래서 팔꿈치를
제가 좋아하는 자동차가 엄청 많습니까?
민경이 어떤 거 갖고 싶어?
저 자동차요?
어, 하나 골라봐.
하시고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물고기가 없으면
네.
낚시
가볍잖아요.
네.
그때는 바늘 나는 발을 가만히 발을 내려두고 떡밥 다시
이게 많이 잡으면 이게 선물 받는 거래.
전요.
해서 반복해주시면
자, 떡밥을 콩알만하게 해서 이렇게 바늘 끝이 살짝 나오게 껴주시는 게 좋아요. 그죠? 자, 캐스팅! 화이팅!
쳐야 되는 거 아니야?
뭉쳐나.
어, 민경아 쳐. 어, 야, 쳐. 쳐. 쳤지?
오, 잡았다, 잡았다.
야, 야, 야.
잡았다, 민기 잡았어. <laughs> 잡았다. 야, 아빠보다 낫다. 오, 잘한다. 오, 오, 야, 어, 오, 빠졌어. 다시, 다시.
자, 찌가 밑으로 내려가면 쳐야 돼.
움직인다, 움직인다.
살짝 입질했어.
오, 쳐!
어, 쳐, 쳐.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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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움직였다.
민규미.
내려.
어, 쳐, 쳐, 쳐!
자, 응, 응,
못 잡았어?
어.
응.
야, 우리 민규 잡았습니다.
오, 잡았습니다.
민규야, 민규, 야, 이거 뭐냐, 이거?
오, 잉어 같아요, 잉어.
잉어냐?
아빠가 떠줄게요.
자, 잉어.
오, 잡았어요, 민겸 잉어. 오, 오, 잉어예요, 잉어.
아, 안에 봐봐.
야, 어때요? 민겸 잡은 고기 한번 볼까요?
아, 저 숫자 나와.
우와, 육백팔십삼, 민겸아. 육백팔십육. 오!
나 일어나.
어, 민규미.
어?
어, 너도 삼.
오! 오, 잡았어요.
어, 둘 다 멈췄어.
오, 아빠 잡았어요.
사고 쳤어.
아빠 잡았어요. 오호. 오호. 어, 숨어, 숨어, 숨어 좋은데?
이게 느껴져?
어. 야, 힘이 엄청 세다. 야. 야, 뭘까요? 힘쓰는 게 잉어 같진 않은데, 잉어인가요? 야. 오, 야, 아니, 빨리가 아닌가, 이게.
안 와서 그런가?
어. 오! 잉어예요, 잉어. 오, 힘 엄청 세요. 오! 오!
야, 오버하지 마.
오!
오버하지 마.
와, 잉어 엄청 크다.
봐봐. 야, 이쪽, 눕혀봐.
자, 한수했습니다.
내, 내려봐. 아니, 반대쪽 눕혀.
자,
어, 그치.
아빠, 나 잡았어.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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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지?
빠른데?
또 먹, 먹고 갔어, 민겸아, 이거 봐. 오, 잡았어, 잡았어. 민겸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어. <laughs> 잡았어. 오, 야, 야, 맥, 그거야.
뭐야, 뭐야.
아빠 도와줘.
오, 맥이다.
맥인데?
아니, 아니, 아니.
뭐야?
뭐야?
잉어, 잉어. 잉어, 잉어. 잉어 잡았어, 민겸이. 민겸아, 잉어 잡았어. 그냥 잡았어요, 민겸이가 혼자.
봐봐, 민규마.
우와. 자.
자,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자.
예. 잉어가 메기냐, 잉어냐.
자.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민물이지?
음. 자. 집어 뜰게요.
잡았습니다.
오.
뭐냐? 또 잉어냐?
세 마리.
야, 왼쪽 돌려봐. 응.
세 마리 또.
잉어 같아요, 잉어.
아래 내려도 돼, 아래 내려도 돼.
자, 밀릴 때 한번 저기 찍히는 거 보겠는데? 전광판에?
아빠.
어.
아빠, 찌찌 바꿔서 잡아야
네. 잘했어.
아빠.
예, 비단잉어 되게 많네. 근데 왜 안, 안 잡히네요? 어? 오, 잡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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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제대로 찍었어.
야, 비단잉어 아니야? 어, 뭐 색깔이. 어, 정읍, 정읍.
제, 제대로 찍었어, 제대로.
야, 망쿠리 역시 한수했습니다. 그치, 아우.
미치겠다.
후후. 자, 제대로 꼈죠, 바늘. 어.
야, 손맛은 진짜 좋구만. 야, 어디, <laughs> 입 옆에 꼈어.
그렇지?
응. 아, 아, 아무튼 뭐 손맛은 엄청 좋네요. 오, 오.
아, 삼각대를 가지고 갔어야 되는데.
자, 파이팅 해주세요. 오늘 몇 마리 잡았어요?
몰라요.
몰라요? 다섯 마리 잡았어요. 민경이 다섯 마리 이렇게 해줘. 됐어. 한 번 더 찬스. 어, 어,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찬스. 한 번 더. 어, 어. 어, 너 더러워. 됐습니다.
밀루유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알림 필수.